안녕하세요. 송탄 나누리 야생화입니다. 해피블루가 이렇게 꽃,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이게 사계절 꽃이 피는 아이죠. 음, 노지 월동은 안 되고 또 이렇게 어, 실내에서 잘 자라는 아이예요. 어, 외대례도 많이 키우시고 또 이렇게 풍성하게 큰 화분에다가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오늘도 제가 준비한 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히스타 브루드문 오천 원이에요. 기본 포트이지만 어, 구근이 꽤 큰 아이죠. 오천 원입니다. 히스타 브루드문. 산미구엘라죠. 어, 산미구엘라는 음, 수형도 잘 잡고 꽃도 이쁘지만 수형도 잘 잡는 아이죠. 삽목도 잘 되고 그런 아이입니다. 사랑초 하바가 꽃이 폈네요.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피죠. 이 아이는 이렇게 하형이 커요. 이파리가 예쁘죠. 하바 사랑초 기본 포트 사천 원입니다. 파라다이스 핑크색, 흰색은 다 소진됐네요. 네, 파라다이스 한 구짜리, 한 구짜리지만 이 아이들은 이렇게 늘어지면서 쭉쭉 크는 아이죠. 계속해서 꽃을 피워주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피워주는 아이 기본 포트 오천 원입니다. 노란 바람개비 사랑초, 노란 바람개비 사랑초 기본 포트이지만 어, 구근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지금 보이는 거는 세 구, 네 구이지만 어, 또 옵니다. 노란 바람개비 사랑초 삼천 원이고요. 캐나 아슬렛 사천 원입니다. 꽃이 참 어, 색감이 화려하죠. 오로비, 오로비 삼천 원이고요. 다이아몬드 칠천 원입니다. 다이아몬드 칠천 원이고요. 사랑초 상록구절초입니다. 꽃은 이렇게 피고요. 꽃은 이렇게 핍니다. 음, 대가 참 좋아요. 실해요. 이렇게 지금 막 삽목해 놓은 게 아니고 이렇게 해놓은 거라서 오래돼서 어, 대도 좋고 어, 조금 있으면 꽃대를 물어줄 겁니다. 상록구절초 삼천 원이고요. 연잎 양귀비입니다. 노지 월동이 참 잘 되는 아이죠. 어, 꽃은 제가 첨부해 드리기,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을 미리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동명을 하면 이렇게 음, 꽃도 많이 펴주고 어, 짱짱하게 잘 크는 아이들이죠. 기본 포트 사천 원이고요. 사계바람꽃, 이렇게 꽃은 이렇게 이쁩니다. 음, 계란 노른자처럼 후라이처럼 이렇게 돼 있죠. 기본 포트 사천 원이고요. 히어유 삼천 원입니다. 구근이 참 굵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구근이 큽니다. 그래서 히어유 삼천 원. 이 아이는 유리호프스 십오 센티미터 분 만 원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베란다 월동이죠. 이 아이는 분홍 리스본이에요. 예, 분홍 리스본 대전 보세요. 이렇게 굵습니다. 이제 꽃을 피려고 또 준비하고 있는 중에 있네요. 이런 아이들을 보면 이렇게 대가 참 굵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 분홍 리스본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거는 뿔 양귀비. 예, 꽃이 참 예쁜 아이고, 어, 노지 월동도 잘 되고, 어, 목대도 참 굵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만 칠천 원이고요. 입성 초설입니다. 입성 초설 이렇게 뿌리도 많이 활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잎이 아름다운 아이죠. 이 아이는 아, 물이 좀 빠졌는데요. 물이 활짝 들었을 때는 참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굵기도 이렇게 굵습니다. 입성초설 만 오천 원이고요. 덴드롱. 덴드롱도 사계절 꽃을 피우는 아이죠. 덴드롱 이렇게 꽃을 피웠네요. 예쁘죠? 기본 포트이고요. 기본 포트이지만 이 아이들도 짱짱하게 잘 자랐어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 활착도 잘 돼 있고요. 덴드롱 기본 포트 삼천 원이고요. 가실구절초. 가실구절초 꽃이 참 아기자기하니 참 예뻐요. 이 아이도 노지 활동 잘 되는 아이죠. 가실구절초 기본 포트 삼천 원이고요.
기누라. 어, 이 아이는 기본 포트 삼천 원이고요. 어, 노지 월동은 안 되는 아이죠. 예. 기누라. 렉스 베고니아. 이 아이는 꽃도 보고 잎도 보고 또 여기 대도 이렇게 근사하게 나와 있습니다. 뿌리 쪽에 나와 있는 근상도 예쁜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항상 인기가 많은 아이죠. 이렇게 렉스 베고니아 기본 포트이지만 풍성합니다. 오천 원이고요. 지니베고니아. 지니베고니아도 제법 컸습니다. 이렇게 기본 포트이지만 많이 컸습니다. 오천 원이고요. 은엽대모루 핑크 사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기본 포트이지만 이렇게 짱짱하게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꽃대를 지금 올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꽃은 옆에 제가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함박자스민 기본 포트. 이 아이들도 잘 자랐어요. 이렇게 지금 꽃이 하얗게 폈다가 자주빛으로 이렇게 지네요. 함박자스민 기본 포트 삼천 원이고요. 팝콘 베고니아. 팝콘 베고니아 기본 포트. 이 아이는 선별해서 드릴 수 없고 랜덤으로 이렇게 드릴 수밖에 없네요. 이렇게 진한 핑크색과 또 이렇게 흰색, 분홍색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또 잎도 이렇게 자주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음, 잘 색감이 어우러져 있네요. 기본 포트 삼천 원이고요. 해피블루. 해피블루도 이렇게 풍성합니다. 이렇게 기본 포트이지만 아주 풍성해요. 어, 해피블루 기본 포트 사천 원이고요. 이렇게 예뻐요. 설화 기본 포트 사천 원입니다. 기본 포트 사천 원이고요. 어, 레몬. 이렇게 꽃이 피면 향이 참 좋은 아이죠. 예, 꽃도 피지만 또 이렇게 열매로 이렇게 열매도 잘 열고 또 이렇습니다. 수형도 예쁘고요. 십오 센티미터 분은 만 오천 원이고요. 레몬. 기본 포트는 오천 원입니다. 네, 기본 포트이지만 이렇게 열매는 다 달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기본 포트 오천 원이고요. 뻐꾹나리. 지금은 이렇게 한 촉씩 심어져 있지만 어, 봄 되면 이렇게 네 촉, 다섯 촉 이렇게 늘어날 겁니다. 이 아이들 어, 갖다가 동명시키면 더 풍성하고 예쁠 겁니다. 꽃도 예쁘고 오래 가고요. 예, 삼천 원입니다. 발렌타인 자스민. 노지 월동은 안 되는 아이죠. 이렇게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쁜 아이죠. 향기도 있으면서. 발렌타인 자스민 기본 포트 삼천 원이고요. 베란다 월동입니다. 이 아이는 루비 솔체. 루비 솔체 노지 월동 잘 되는 아이죠. 삼천 원이고요. 얘는 다래나무. 다래나무도 지금 갖다가 심어 놓으시면 어, 내년에 싹 나고 열매를 맺을 겁니다. 다래나무 오천 원이고요. 개량 으름나무. 개량 으름나무. 이 아이들은 줄기로 이렇게 크는 아이들이죠. 개량 으름나무도 노지월동 잘 되고 오천 원입니다. 카라프루존 킨. 음, 카라프루존 킨인데요. 어, 이렇게 카라예요. 얘 아이가. 이런 식으로 어, 잎이 이렇죠. 더, 더 맑아요. 지금 가을이라서 잎이 이제 저기 휴면기로 들어가기 위해서 잎이 이렇게 어, 물이 빠졌지만 더 맑은 색상입니다. 꽃은 자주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구근 만 오천 원입니다. 요즘에 펜지 비올라가 많이 나왔죠. 겨울 꽃차로 많이, 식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죠. 이렇게 색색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기본 포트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 색감이 참 여러 가지로 다양합니다. 진한 주황색도 있고요. 이 아이는 레드윙이라는 아이예요. 나비처럼 이렇게. 근데 이 아이가 꽃이 핍니다. 이렇게 하얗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머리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레디윙 삼천 원입니다. 꽃봉오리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포트이고요. 기본 포트이지만 이렇게 짱짱하게 대도 굵고 좋습니다. 활착도 잘 됐고요. 사천 원입니다. 말리앙. 잎만 봐도 이 아이들은 이렇게 예쁘죠. 꽃처럼. 이렇게 오천 원이고요. 기본 포트이지만 대도 굵고 이렇게 수형도 예쁘고 활착도 잘 됐습니다. 이렇게 말리앙 오천 원입니다. 무늬 물봉선화가 이렇게 계속해서 온도가 맞으니까 꽃을 계속 올려줍니다. 이렇게 참 예쁜 아이죠. 그리고 가을이 되니까 밖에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꽃하고 잘 어울리죠. 어울리죠. 물봉숭아 기본 포트 사천 원이고요. 우엽이 이렇게 꽃이 진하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피었죠. 이렇게 우엽꽃. 기본 포트도 묵었어요. 묵었는데 아직 꽃이 안 왔습니다. 꽃이 안 왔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잘 자랐어요. 그래서 우엽 기본 포트는 사천 원이고요. 어, 십오 센티미터 분은 만 오천 원입니다. 꽃이 이렇게 폈죠. 꽃대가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만 오천 원이고요. 란타나 기본 포트 샤넬 제라입니다. 샤넬 제라 꽃이 참 예쁘죠. 이렇게 장미꽃처럼 이렇게 예뻐요. 샤넬 제라 십오 센티미터 분 만 칠천 원입니다. 샤넬 제라리움. 얘는 키르탄서스입니다. 노란색이네요. 이렇게 포기가 이렇게 구근이 커서 음, 꽃대가 올라와 있습니다. 키르탄서스 기본 포트 사천 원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예쁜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